2023년 5월 10일 수요일. 오늘 쥐띠 운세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변화와 도전을 추구하면서도 게으름으로 시간을 낭비할 수 있으니 조심하세요. 나에게 가장 중요한 일을 헤아리기 힘든 하루이군요. 재정비에 힘쓰고 철저한 준비를 해야 할 때이군요. 1996년생. 시간이 된다면 잠시 드라이브나 여행을 떠나보세요. 친구나 애인과 부담없이 떠나는 단거리 여행에서 커다란 행복을 느낄 거예요. 오늘은 일이나 학업에는 집중이 되지 않는군요. 1984년생. 오늘은 나의 능력을 인정받게 되는군요. 그동안 계획했던 일들에 대한 진행이 원만히 이루어지네요. 통신 관련 사업에 종사하는 사람은 매우 큰 상이나 업적을 남길 수 있겠군요. 1972년생. 노력한 만큼 이익이 생기겠군요. 모처럼 에너지가 넘치고 기발한 아이디어가 떠오르는 순간이니 자신의 능력을 최대한 발휘해보세요. 가정에 경사스러운 일도 생기겠군요. 1960년생. 가볍게 넘어갈 수 있는 일임에도 불구하고 잘잘못을 따지느라 시간과 감정을 허비하지 마세요. 이기려고 한다면 더 승산이 없으니 언성을 높이기보다는 대화로 풀어나가세요. 이렇게 오늘 쥐띠 운세를 참고하면서 하루를 보내보세요. 그럼 좋은 일이 생길 거예요. 구독하시면 매일 운세 빠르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